안녕하세요. 별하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이동평균선과 MACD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하여 배워보겠습니다. 한 번 더 복습을 해볼게요. CFD 해외선물 이동평균선 매매법은 실전 위주의 초보자도 이해하기 쉽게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이란 일정 기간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연결한 것입니다. 추세 방향과 매수 매도 타이밍을 판단하는 데 사용합니다. 해외 선물에서 자주 쓰는 기간은요. 5일선 초단기 흐름, 21선 단기 추세, 60일선 중기 추세, 120일선 장기 추세입니다. 여기서 CFD는 5일, 20일, 60일 조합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기본 매매에서는요. 가격이 이동평균선 위일 땐 상승, 가격이 이동평균선 아래일 땐 하락, 추세 방향으로만 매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적인 이동평균선 매매법에는 21선 눌림목 매매가 있는데요. 가장 안정적입니다. 매수 조건 롱, 가격이 21선의 위에 있으며 조정이 와서 21선 근처까지 하락했고 다시 양봉이 발생했을 때, 손절은 21선이 이탈했을 때, 목표가는 직전 고점에서 목표가를 잡고 익절하면 됩니다. 매도 조건 숏포지션인데요. 위 조건과 반대로 하면 됩니다. 대표 매매법 두 번째로는요. 5일선이 21선 위로 골든크로스하고 아래로 하는 데드크로스 매매법이 있습니다. 골든크로스는요. 5일선이 21선 아래에서 위로 돌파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고 양봉이면 신뢰도가 아주 높습니다. 데드크로스일 때 5일선이 21선 위에서 아래로 하향할 때, 단점은 횡보장에서 잦은 손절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에 대한 보완법으로는 61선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만 매매하시면 보완이 됩니다. 이따가 차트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다음 대표 매매법으로는요. 2와 62평 정배열 역배열 매매가 있습니다. 정배열일 때 상승, 역배열일 때 하락하는 매매입니다. 5, 20, 60 순서, 가격이 20선에서 지지 후 상승, 역배열은요. 20선에서 저항하다가 하락. 실전 차트에서는요. 실제로 5일, 20일, 60일을 이동평균선을 설정한 다음에 하시면 좋습니다. 단타에서는 5분봉, 15분봉이 좋고요. 스윙에서는 1시간봉, 4시간봉이 좋습니다. 해외 선물 CFD에서 꼭 주의할 점은요.
이동평균선만 단독 사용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보조지표는 RSI, 과매수, 과매도, 거래량, 추세선, MACD 등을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큰 경제지표 발표 전에는 매매를 금지합니다. 미국의 CPI나 FOMC, 고용지표 등의 발표 날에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초보자 세팅은 차트에서 5, 20, 60, 15분 봉으로요. 매매법에는 20 눌림목 매매가 있습니다. 손절은 21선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해외 선물 처음 시작하거나 단타나 scalping보다 안정적인 매매를 원하시는 분, 나스닥, 항생 오일 트레이더 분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 차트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MACD와 이동평균선 매매법이 있는데요. 먼저 5일선, 21선, 그 다음에 61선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MACD 선이 0선일 때, 0선 기준선에 있을 때, 5일선이 21선을 돌파할 때는 약간 0선보다 약간 아래 있죠. 이럴 때는 원래는 이제 여기 딱 돌파하는 시점에 사면 좋으나 돌파했다가 또 하락한다는 걱정이 있을 수 있으므로 초보자분께서는 0선에 위치하셨을 때 돌파하고 나서 조금 완전히 돌파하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매수하다 보면은 21선이 약간 이럴 때 아래로 내려갈 걱정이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61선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61선 있죠? 그럴 때 히스토그램은 계속 거래량이 상승하고요. 61선과 21선이 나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쯤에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5일선 앞에서 한번 돌파했죠? 거래량 계속 늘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 61선과 21선이 나란히 시작되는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시점은요, 여기가 되겠죠. 캔들이 양봉으로 21선에 앉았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쭉 가서 크게 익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MACD를 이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MACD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볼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